내 이름은 켈람 아슬란. 선조 대대로 내려오는 집에서 살고 있다. 오늘은 날씨도 화창하고 청소하기 딱 좋은 날이다. 지저분한 지하실이나 청소해볼까? 큰 짐을 지하실에서 꺼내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다. 조금만 중심을 못 잡아도 물건이 벽에 부딪힌다. 어, 조심조심. 어? 왼쪽이랑 오른쪽 벽에서 나는 소리가 약간 다른 것 같은데? 벽을 조사하기 위해 방해되는 짐을 전부 밖으로 꺼내기로 했다. 물건을 전부 꺼낸 후 나는 지하실 벽을 계속 두드리며 조사해 나갔다. 그 결과 역시 왼쪽과 오른쪽 벽에서 나는 소리가 미묘하게 달랐다. 높은 소리가 나는 벽에는 동굴이 있다는 말을 들었는데 내가 사는 집은 오래된 집이다. 어쩌면 벽이 썩었을 수도 있다. 나는 높은 소리가 나는 벽을 계속 두드렸다. 어! 약해져 있던 벽이 무너져 내렸다. 이, 이게 뭐야? 무너져 내린 벽의 너머에는 통로 같은 동굴이 보였다. 그러나 그 통로는 흙으로 메워져 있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 보였다. 삽으로 파면서 가보자. 삽을 손에 쥐고 통로를 파면서 나아가기로 했다. 삽으로 파낸 흙을 양동이에 담아 밖으로 나른다. 이 작업을 몇 시간이나 되풀이했다. 아, 힘들어. 그럭저럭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을 파냈다. 몸 여기저기가 아프다. 랜턴을 들고 통로를 똑바로 나아가니 방 같은 넓은 공간이 나왔다. 기둥도 있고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게 분명하다. 동굴은 계속 이어진다. 그러나 이 이상 나아가면 길을 잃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한 나는 집에 돌아가기로 했다. 누군가한테 말을 하는 게 좋겠는데 이런 경우에는 경찰에게 이야기하면 될 거다. 나는 일단 경찰에게 연락하기로 했다. 집 지하에 동굴 같은 걸 찾았어요. 그 이야기 진짜입니까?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겠죠? 거짓말 아니에요. 집에 와보시면 알 거예요. 경찰관을 지하실로 안내해 의문의 동굴에 함께 들어갔다. 지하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제가 한 이야기가 사실인 거 이제 믿으시겠죠? 이, 예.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경찰관과 나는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다. 경찰관은 기둥이나 방을 열심히 조사했다. 저희로서는 감당이 안 될 것 같네요. 시장님께 상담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찰관은 시장과의 면담 약속을 잡아주었다. 며칠 후 나는 시장과 대면했다. 켈람씨, 켈람씨가 발견하신 지하 공간은 어쩌면 금은보화보다도 값진 발견일지도 모릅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역사적 가치가 있는 구조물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나중에 조사를 위해 전문가를 파견할 테니 그때는 길 안내를 부탁드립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내 집의 지하 공간을 조사하고 싶다는 학자와 전문가가 찾아왔다. 나는 학자들을 데리고 지하의 동굴로 향했다. 학자들은 지하의 동굴을 보고 무척 놀라워했다. 이건 역사적인 대발견임이 틀림없습니다. 이곳은 고대 지하 도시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 후 학자를 따라 내가 아직 간 적 없던 통로에 들어갔다. 학자의 말로는 와인 양조장이나 교회, 식량창고, 학교 등의 시설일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오늘 하루 만에 전부 조사하긴 어려울 것 같네요. 이 도시는 켈람씨가 발견한 계층보다도 더 밑까지 이어져 있어요. 우리는 조사를 마치고 지상으로 돌아왔다. 켈람씨, 앞으로도 지하 도시 조사를 계속 진행했으면 합니다만. 네, 그러시는 건 괜찮은데. 그래서 말인데 이 집을 조사 거점으로 사용하고 싶으니 집을 명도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갑작스러운 제안에 당혹스러웠지만 대신 살 집을 제공해준다기에 집을 옮기기로 했다. 나의 새 집은 시장님께서 마련해 주셨다. 이전 집의 상황을 보러 가보니 주위가 봉쇄되고 출입금지 구역이 되어 있었다. 무단 침입으로 지하도시가 파괴되는 걸 막기 위한 처치라고 한다. 이사하고 수년이 지났다. 지하도시는 정비되어 관광지로서 유명해졌다. 내가 발견한 지하도시는 오천 년 전 비잔티움 제국 시대 때에 종교 전쟁으로부터 시민을 피난시키기 위해 세워진 도시라고 한다. 선조 대대로 내려온 집을 잃게 된 건 슬프지만 역사적인 발견을 한 사실을 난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신비하얏트는 세계 곳곳에서 일어난 불가사의한 실제 사건들을 재미난 만화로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된답니다.